안녕하세요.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 지금 제 앞에는요, 잎이 길쭉한 그런 나무가 있습니다. 이 나무는 무슨 나무일까요? 가까이 다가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니까요, 잎이 하나씩 어긋나고요. 이렇게 하나씩 어긋납니다. 어긋나고, 그 잎 가장자리에 보니까 이렇게 털이 잎맥 끝에서 이렇게 뾰족뾰족 길게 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가장자리에 거치가 좀 얕게 패여 있고요. 끄트머리 마치 가시처럼 이 끝에 털이 이렇게 뾰족뾰족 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 윗면이 이렇게 반짝반짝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뒤집어 보니까요, 잎 뒷면도 굉장히 반짝반짝해요. 그리고 비늘로 쌓여 있는 겨울눈도 볼 수 있고요. 이 겨드랑이에 다 있죠. 이 나무는 참나무입니다. 상수리나무죠. 상수리나무. 좀 자세히 살펴보면요. 이렇게 보니까요. 요게 올해 자라난 가지죠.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상수리가 여기 달려 있네요. 그러니까 이 상수리는 작년에 꽃 펴서 열매를 맺어서 올해 익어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산에 다니는 사람들이 올해 봄 날씨가 안 좋아서 상수리가 덜 열렸다, 그 말은 맞지 않는 얘기입니다. 작년에 핀 꽃에서 상수리가 달려서 2년 동안 이렇게 성숙되는 거니까요. 이렇게 보니까요, 상수리 나무도 이렇게 겉모습에서 나이를 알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한 살이요. 그 다음에 여기 2살, 그 다음에 여기 3살, 여기 4살, 5살, 6살 이렇게 마디를 확인할 수 있고요. 상수리가 달리지 않은 가지도 잘 보면요. 잘 보면 여기 제 엄지 손톱 있는데 여기서부터 올해 큰 겁니다. 올해 가지가 하나, 둘, 세 개가 나왔겠죠? 예. 그리고 요게 2년생 가지입니다. 1년, 2년생 가지. 요 상수리 나무는 임진왜란 때 선조 임금이 피난 갈 때 지역 농민들이 얘를 주워서 묵을 만들어 줬는데 선조가 그 기억을 잊을 수가 없어서
음. 같이 갖고 다녔어야
나중에 궁에 돌아온 후에도 이렇게 묵을 찾아서 먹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임금님의 수라상에 올랐다 해서 상수리나무라고 불려졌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예, 가을철 우리에게 맛있는 먹거리를 제공해주는 상수리나무입니다. 상수리나무 열매를 자세히 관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니까요, 열매를 감싼 깍정이 겉에 이 포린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포린이 이렇게 아래 것이 바깥쪽으로 아래쪽으로 이렇게 뒤집어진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요, 네, 자세히 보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 내려놔 봤어요. 이렇게 포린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뭐랄까요? 뒤집혀 있다고 하나요? 젖혀져 있다고 하면 되겠네요. 젖혀져 있는 모양은 있습니다. 이런 모양으로 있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네. 오늘은 상수리 나무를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